키르니 키르니 친구들 안녕. 오늘은 백 원짜리 종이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 등이죠. 피카츄 미니콜트 이십오 비비총, 지우 블레이징 틴스 요요, 아르세우스 깔끔히 청소 세트, 다모스 나만의 마리모 키우기, 포켓몬 총 레이저 후레쉬, 파괴 랜덤박스 한 개, 마을 일식 고슴도치 성게볼, 배신 미케나, 알맹이 두부주물럭, 연기 잠자리 프로펠러, 당첨없음 다섯 장 모아서 과일맛 캔디네요. 저번에는 제가 파괴하고 마을 일식 여기 밑에는 다 뽑았었죠? 네, 요번에는 여기 중에 하나라도 좀 뽑을 때까지 해볼게요. <laughs> 야, 두들기는 속도가 <laughs> 귀엽게 두들기네.
어, 이거 좋은 거 아닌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지. 어. 자, 바로. 자, 모험 연기.
아,
아, 연기 있다. 잠자리 프로펠러 하나 됐네요.
근데 계속 나온다, 계속. 또 나올 것 같은데?
어, 어. 배신 있다.
배신, 오!
그래, 배신 있다니까. 알맹이 두부 주물럭 됐어요.
오!
그, 좀 많이 나와라, 타짱. 오늘, 아, 그래야 될 것 같아.
슬슬 가야 돼.
어, 미케나.
어!
아, 어, 있다.
아, 아.
어, 알맹이 두부 주물럭. 나이스. 배신하고 미케나. 오, 일단 세 개 됐어요.
오.
길이는 요 정도까지 했고요. 뜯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호수, 괴물, 호수, 마을. 어, 마을 있네요. 고슴도치 성게볼.
오.
그 다음에 호수, 호수, 모, 모험, 괴물. 새로운 이름이죠. 지방 없고, 괴물, 모험, 괴물, 모험, 괴물, 모험, 괴물. 그러면은, 아, 고슴도치 성게볼만 됐네요.
아. 이거,
일단 이게 길게 뽑아서 나온 게 마을 고슴도치 성게볼 나왔고요. 지금 당첨된 게 알맹이 두부주물럭 두 개랑 어, 성게볼 하나, 그 다음 연기 이렇게 됐어요. 근데 옆에 학생 두 명이 지금 학원 가야 돼서 선물을 미리 또 줄게요. 마을 어, 고슴도치 성게볼 교환해. 이거 교환하고, 그 다음에 어, 배신한 미케는 똑같은 건데 여기 미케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교환하, 교환하고 와.
감사합니다.
학생들이 이제 교환했고요. 성게볼은 이거예요, 여러분들.
새로운 얼굴.
자, 가져가고, 두부주물럭은 요거예요. 자, 가지고 학원 잘 가, 얘들아.
감사합니다.
안녕.
네.
아. 자, 저는 지금 여기까지 미리 뽑아놨어요. 호수, 바다, 호수, 바다, 호수, 바다. 아, 호수, 바다만 나오네요. 호수, 바다, 호수, 호수, 비밀 없고, 괴물, 호수, 연기, 잠자리 프로펠러 하나, 호수, 괴물, 생명. 아, 열심히 두들겼는데 연기 하나 됐습니다. <laughs> 어느덧 세 번째도 엄청 길게 뽑았네요. 아, 제발 제발. 톡! 호수, 연기, 잠자리 프로펠러, 호수, 괴물, 모험, 생명, 모험, 연기, 또 잠자리 프로펠러, 모험, 괴물, 호수, 호수, 연기, 잠자리 프로펠러, 모험, 괴물, 지방, 그 다음 괴물, 모험, 괴물, 모험, 괴물, 모험. 잠자리 프로펠러만 세 개 나왔어요. 네 번째 줄. 네 번째 줄은 뭐가 나올까요? 괴물, 지방, 파괴. 오, 랜덤 박스 하나 됐네요. 그 다음에 호수, 괴물, 또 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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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신, 어, 알맹이, 두부주물럭. 그 다음에 호수, 괴물, 괴물, 모험, 생명, 모험, 연기, 잠자리, 프로펠러, 모험. 오, 그래도 연기, 배신, 파괴 됐습니다. 벌써 다섯 번째 줄이네요. 와우. 괴물, 호수, 호수, 연기, 잠자리, 프로펠러, 호수, 바다, 호수, 바다, 호수, 바다, 호수, 바다, 또 호수, 호수, 모험, 괴물, 지방 끝. 뭐야, 잠자리 프로펠러 하나 됐네. <laughs> 자, 지금까지 파괴 랜덤 박스랑 아까 전에 고슴도치 성게볼, 그 다음에 알맹이 두부주물럭, 잠자리 프로펠러 이렇게 됐네요. 나머지가 피카츄, 지우, 아르세우스, 다모스, 포켓몬. 오늘은 여기 상위 상품은 좀 진짜 안 나오네요. 여섯 번째인가요? 벌써 또 이렇게 길게 뽑았네요. 아우, 이제 좀 나왔으면 좋겠다. 괴물, 모험, 괴물, 모험, 괴물, 모험, 괴물, 일식. 아, 고슴도치 성게볼 그래도 됐네요. 호수, 괴물, 호수, 호수, 포켓몬! 오, 총 레이저 후레쉬 드디어 나왔다. 이야, 씨. 와, 드디어 나왔네. 호수, 괴물, 호수, 괴물. 이렇게 해서 고슴도치 성게볼 하나랑 또 총 레이저 후레쉬 됐네요. 와, 나머지가 이게 꽝이고 당첨된 거예요. 정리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된 종이는 연기가 일곱 장 됐네요. 연기는 잠자리 프로펠러 일곱 개고요. 배신이 두 개네요. 알맹이 두부주물럭 두 개, 그 다음에 일식, 고슴도치 성게볼 한 개, 파괴 랜덤박스 한 개, 포켓몬, 총 레이저 후레쉬 이렇게 또 한 개 됐네요. 네, 교환할게요. 자, 요게 다 꽝입니다. <laughs> 아, 엄청 많죠, 꽝. 야, 먼저 꽝부터 교환할게요.
다섯, 스물여섯 개.
아, 스물여섯 개. 별로 안 나왔네, 사탕.
우와.
<laughs> 저번보단 덜 나왔네요.
스물여섯.
네. 와, 그래도 사탕이 스물여섯 개면 많은 거예요. <laughs>
아, 십육,
네. 잠자리 프로펠러 일곱 개요. 아, 교환했고, 그 다음에 배신 두 개요. 배신은, 배신은 알맹이 두부 주물럭 두 개요. 네.
몇 개야?
두 개요, 두 개.
아까도 얘들
네, 애들한테 줬어요. 이식은 고슴도치 성게볼 한 개요.
세 개고,
네.
네 개고,
음, 그 다음에 파괴 하나요. 랜덤 박스.
박스.
네. 오, 야, 괜찮은데.
이건, 이게 안 좋아? 이게 뭐야, 이게?
이거는 전에 뽑았던 거예요.
아, 했어?
예, 그래서 요번에는 좀 새롭게 이런 거 한번 교환해 볼게요. 그 다음, 어, 마지막이죠. 포켓몬 총 레이저 후레쉬 한 개요.
이거다.
이거, <laughs> 예, 요거, 요거죠. 와우, 야, 그래도 골드 콜트 레이저 후레쉬 됐네요. 사탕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뽑았죠? 그 다음에 랜덤 박스에서 교환한 밀크 쉐이빙 교환했고요. 이것도 처음 받아본 상품이네요. 성게볼도 원래 하나 더 있는데 중간에 학생한테 하나 주고, 두부주물럭도 원래 총 세 개인데 하나 줬어요. 이것도 되게 귀엽지 않나요? 말랑말랑하니 엄청 귀여워요. 그 다음에 꽈배기 프로펠러도 단골 손님 일곱 개. 그 다음, 아, 요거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들? 아, 골드 콜트 레이저 후레쉬 이것도 딱 교환했습니다. 이것도 레이저 기능이 있나봐요. 후레쉬까지. 이것도 한번 빼서 봐야겠죠? 와, 후레쉬도 돼요. 후레쉬도 되고, 한번 더 바꾸면 레이저. 야, 옛날에 한 중학교 때 레이저 가지고 막 장난 많이 쳤었는데 요즘 레이저 가지고 많이 가지고 놀진 않죠? 야, 추억이죠? 오, 레이저. 와, 멋있다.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끄면은 아예 꺼지고, 야, 불빛 어두울 때 이 총 가지고 가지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나 뽑았으니까 옆에 친구한테 선물 줘보도록 할게요. 이거 바로 또 가죠? <laughs> 이거 후레쉬 되고 레이저 돼. 쏴볼래? 어, 한번 쏴봐. 되지? 어때? 그 다음에 한 번 더. 오, 좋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